네, 우리 강다니엘 씨는 서울가요대상 정말 많이 참여를 또 하고 계십니다. 우리 왼쪽부터 포토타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왼쪽입니다. 하나, 둘, 셋. 네, 가운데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. 하나, 둘, 셋. 네, 오른쪽 바라봐 주시고요. 하나, 둘, 셋. 좋습니다. 어, 하트가 너무 잘 어울리셔서 왼쪽 보면서 하트 한 번 더 부탁드릴게요. 네, 하나, 둘, 셋. 좋습니다. 가운데 하트 부탁드릴게요. 하나, 둘, 셋. 좋습니다. 오른쪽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. 하나, 둘, 셋. 좋습니다. 인터뷰 한번 나눠볼게요. 안녕하세요. 인사 부탁드릴게요.
네, 안녕하세요. 강다니엘입니다.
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우리 강다니엘 씨 서울가요대상 정말 참석 많이 하고 계시잖아요.
네, 맞습니다. 너무 감사하게도요.
소감이 네 어떻게 되세요?
어, 이렇게 매번 참여하게 될 수 있는 이유는 아무래도 이제 또 저의 팬 다니티 분들이 항상 저에 대해서 supporting을 많이 해주시는 것 같고 저도 나름 열심히 살아온 증거이지 않나 <laughs> 싶기도 하고요. 아무튼 이렇게 또 오늘도 서울가요대상에서 무대를 하게 될 수 있어서 너무너무 기쁩니다. 네.
네, 또 너바나가 이천이십이 년 최고의 솔로곡으로 네 일 위로 투표를 마감했습니다.
어, 그래요? 네. 어, 네.
혹시 알고 계셨나요?
아, 몰랐습니다.
어, 기분이 어떠세요?
오, 일단 너무 기쁘네요. <laughs> 아, 네. 너무 기쁘고 어, 사실 너바나라는 이 타이틀곡은 정확하게 말하면 이 The Story Retold 앨범은 제가 이제 드디어 공연을 다닐 수가 있으니까 또 해외 팬분들을 만나는 그 설렘을 사실 담은 곡이에요.
어, 네.
그런데 많은 분들이 이렇게 좋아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네요. 네, 감사합니다.
어, 우리 또 팬투표 일 위라서 기분이 더 좋으실 것 같습니다. 무대 장인으로서 오늘도 또 특별한 무대